<laughs> 여러분들, GTA가 무슨 게임입니까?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오픈 월드라는 멋진 장르를 몇 단계나 발전시키고 항상 그 선두주자에 섰던 아직까지 많은 게이머들에게 최고로 남아있는 그런 게임 아니겠습니까? 특히 GTA3는 시리즈의 엄청난 성공을 이끌며 게이머와 락스타 모두에게 아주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게임인데요. 신작은 안되고 GTA5로 3세대째 단물만 쪽쪽 빨아먹는다고 욕먹던 락스타가 이번에 GTA3 20주년을 맞아 GTA3 바이스시티 산안드레아스를 무려 리메이크도 아닌 리마스터의 합본을 무려 64,800원이라는 미친 가격에 내놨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20년 전이면 장동건 유오성 주연의 영화 친구가 개봉한 연도예요. 많이 무었다 아이가. 그만 먹어 제발. 아무튼 출시 전까지 아무것도 공개 안 하는 게 좀 불안하긴 했지만 정말 직전에 공개한 트레일러가 나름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실제로 나온 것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똥이었습니다. 고화질 텍스처를 포함한 리마스터라고 해놓고 말도 안 되는 바지 텍스처에 사람 몸이 레고처럼 나눠져 있기도 하고 얼굴은 무슨 스타킹 씌우는 은행 강도같이 생겼고요. 기괴한 움직임이나 우스꽝스럽게 접히는 관절 등 리마스터를 했으면 텍스처뿐만 아니라 캐릭터의 구린 모델링은 좀 손봐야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동차는 무슨 전체를 유리로 만든 것처럼 똑같이 반들반들하고요. 건물의 창문 안쪽은 이상한 수작을 부려가지고 뇌가 녹아버릴 것 같아요. 게다가 비그래픽은 정말 리마스터가 맞는지 눈을 의심하게 만들더라고요. 기괴하고 동떨어진 캐릭터들과는 달리 배경은 멀리서 보면 좀 그럴듯해 보이는데요. 가까이서 보면 또이또이입니다. 텍스처가 정말 덕지덕지 붙어있고요. 여기저기 glitch로 가득합니다. 간판도 다 무지개 떡 같고요. 최적화도 정말 그지 같아요. 레딧의 반응을 보면 더 가관이에요. 자전거 1인칭에서 뒤를 보면 이렇게 CJ의 얼굴이 확대되거나 어깨가 탈구된 것처럼 보이는 모델링에 관한 조롱부터 자동차가 날아가고 이벤트 컷신에서 NPC가 교통사고가 나고요. 비에 오류가 많아서 이렇게 앞도 안 보이고 그래픽이 깨지는 건 기본이고 지붕을 뚫고 비가 내리거나 공간이 뒤틀리기도 하고요. 비가 갑자기 잘리기도 한다고 하네요. 텍스처에 오류도 나서 절벽에 사람 얼굴이 막 있는 끔찍한 광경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리마스터 버전을 출시하면서 구작들에 적용되던 수없이 많은 모드들을 락스타가 저작권 침해로 전부 내려버렸다고 하는데요. 사진의 여자는 주인공의 여자친구인데 순서대로 오리지널, 리마스터, 오리지널의 모드를 적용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리마스터 얘기가 없는 GTA4의 모드들까지 다 내려버려서 그에 따른 조롱도 추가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훨씬 덜 성공적이었던 마피아 1이 리마스터가 아닌 퀄리티 높은 리메이크로 호평을 받았던 것을 언급하며 GTA가 이래도 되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의 글도 올라왔습니다.
언리얼 엔진으로 바꿔서 그래픽이 향상되었고 GTA5의 부드러운 움직임과 운전 시스템을 가져온 것은 좋아요. 게임은 당연히 원작 그대로를 가져왔기 때문에 재밌고요. 그런데 게임 플레이를 방해하는 많은 문제점들이 작년에 어떤 게임을 생각나게 하네요. 락스타는 문제가 심각한 것을 인지했는지 심각한 문제가 있다며 PC판을 갑자기 판매 중단하는 퍼포먼스까지 보여줬고요. 11월 15일 오전 기준 락스타 런처에 다시 풀리긴 했지만 스팀은 아직도 올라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곧 있으면 GTA5도 10년차가 되겠어요. 저는 아직도 이 게임이 그렇게 잘 팔리는 게 이해가 가질 않네요. 물론 명작이긴 하지만요. GTA6는 언제 나오는 거야? 뭔가 4K의 시대로 들어가면서 구작들의 리마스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수많은 리마스터들이 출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는 게임사들이 그저 돈벌이 기회로만 생각하지 말고 그동안 구매하고 응원해준 유저들에게 보답한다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게임이 흥하고 리마스터에 대한 수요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유저들의 구매력이 있었기 때문이니까요. 하면서 머리가 굉장히 아파하던 게임이지만 그래도 한 가지 희망적이었던 점은 워낙 원작이 굉장했던 작품이라 게임 자체의 재미는 여전하다는 것이었네요. 앞으로 락스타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궁금합니다. 그럼 전 다음에 좀 더 멀쩡한 게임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즐게마세요.